요즘 이 경찰관들이 문제가 많습니다. 성폭행, 성착취, 성매매, 어, 음주운전, 음. 현직 경찰관이 두 얼굴을 가졌다는 겁니다. 십 대를 성폭행하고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사진을 찍어가지고 어, 성착취물까지 십여 차례나 성폭행을 했답니다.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경찰이 어째서 경찰이 좋다고 이렇게 경찰을 음, 담배를 줘가지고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. 검수완박이라는 이 자체를 만드는 민주당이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겁니다. 민주당이 범죄 범인입니다. 시간이 없으면 술도 안 먹습니다. 성매매도 성폭행도 할 시간이 없으면 안 합니다. 시간이 남아돌아 이런 현상이 있는 거 아니냐고. 검찰에 이제 생각 없이 경찰에, 어, 검찰과 관계없이 경찰에서 자기들 직원을 어, 구속을 시키겠습니까? 경찰이 지금 하는 게 뭡니까? 본인들은 인원이 없다 해놔갖고 어, 서울에 어, 민주노총이 노숙을 하면서 노상방노를 하고 어, 수판을 벌리고 그래도 경찰이 지금 못하는 거 아니냐고. 얼마나 경찰한테 모든 걸 다 줘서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어떻게 하자 말했냐고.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나라를 망하고 나라를 망치고 어, 나라를 전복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. 이래도 어, 국민들이 어, 민주당을 지지하는 이유가 뭐냐고. 더 많이 살해되고 많이 살인이 되고 어, 음주운전이 많이 되고 어, 이거 십 대를 성폭행 경찰관이 하고 이래도 경찰관한테 담배를 줄 거냐고. 정신 나간 사람들입니다. 민주당 국회의원들만 보고 뭐라 볼 수가 없어요. 대한민국 국민들이 투표를 잘못했기 때문에 썩었다는 겁니다. 무슨 대한민국 국민들이 투표할 자격이 있느냐고.